갑자기 땅을 왜 파요?
아이, 올해 장마 웃기라고 내가 기다리다가 장마가 저 북한으로 올라가 비갖고 안 와가지고 할 수 없이 이제 강제로 물을 줘가지고 도렌보스 자작나무 울타리 숲을 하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장마짐 하려고 이를 아껴놨었는데 장마 저 북한으로 가삐네.
아, 이게 자작나무예요?
예.
자큐멘티 도렌보스 자작나무입니다.
아, 제큐멘티 도렌보스 자작나무.